저희 우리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매물들은 모든 영상의 설명글과 댓글, 이렇게 연식, 주행거리, 가격 모두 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동네 차차차 사이트 링크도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고요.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소형 SUV계에서 떠오르는 신흥 강자, 티볼리, 트랙스, 이런 소형 SUV가 좀 질리신 분들한테 요즘 정말 인기 많은 차량입니다. 바로 기아의 셀토스 차량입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차량은 흰 색깔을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흰 색깔로 좀 준비해왔습니다. 일단 더 이상 긴 말 필요 없이 이 차량 시운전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같이 살펴보시죠. 네, 이제 드디어 셀토스 차량 이제 시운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초반에 이 가속력이 좋네요. 그리고 요즘같이 고유가 시대에는 디젤이 맞아요. 연비도 절약하고 잘 나가고, 지금 이제 시운전을 하면서 이제 가속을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하체 잡소리 또는 뭐 엔진, 미션에 이제 변속되는 부분에 있어서 울컥거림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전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돼요. 주행거리는 11만 킬로긴 한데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좀 잘 해주셨습니다. 소모품 상태도 굉장히 좋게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만큼 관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컨디션이, 이 정도 상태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어요. 브레이크도, 아니 브레이크가 굉장히 잘 들어. 가속을 하고 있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오, 가솔린도 가솔린이지만 셀토스 디젤은 좀 시원하게 좀 잘 나가는 느낌이 좀 있어요. 밟으면 밟은 대로 쭉쭉 잘 나가주는 차량이네요. 자, alignment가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핸들을 놨을 때 차량이 삐뚤어지거나 핸들 틀어지거나 이런 것도 없이 똑바르게 잘 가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사러 가실 때 꼭 시운전하면서 alignment 꼭 체크하셔야 돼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Alignment가 되게 간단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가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꼭 alignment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브레이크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방지턱 혹은 노면이 안 좋은 곳에서 하체가 좀 안 좋은 것들은 떨그럭떨그럭 삐그덕 삐그덕 소리가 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를 하셔야죠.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운전이라고 해서 그냥 마냥 이렇게 아, 잘 나가는구나, 잘 사는 거, 이게 아니야. 그런 부분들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 핸들을 제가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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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1 2 1 2. 동피디 화면 흔들리지 마. 1, 2 했는데도 하체에서 뭐 잡소리라든가 이런 것도 전혀 없이 깔끔하게 꽉 잡아주는 느낌이 있네요. 자, 이제 그러면 시운전은 여기까지. 이제 실내 옵션 외관 한번 쭈루룩 살펴보시죠. 자, 오늘의 셀토스는 트렌디 등급이에요. 그런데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핸들 왼편으로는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과 오토 스탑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죠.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운전석 조수석 모드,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스타트 버튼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딱 필요한 기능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도 지금 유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순정 내비게이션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즉 핸드폰 내비가 여기 뜨게끔 하는 거 모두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요즘 이제 현대나 기아차들 연식 좋은 차량들 보면 공기청정기 이게 나는 제일 부러워. 너무 좋은 것 같아. 에어컨도 시원하게. 요즘 중고차 사러 가실 때 여러분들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에어컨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에어컨이 잘 나오는 차가 있고 잘 안 나오는 차가 있어요. 안 나오는 차들은 간단하게 에어컨 가스를 보충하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에어컨 가스가 새는 경우도 있고 라디에이터가 고장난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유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에어컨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 건 당연하고요. 일단 핸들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해요. 자, 동PD 쭉 한번 들어와 봐. 시트 상태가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팔걸이 상태도 정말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제 뒷좌석도 한번 보시죠. 뒷좌석을 볼 건데요. 동PD 뭐하고 있어? 빨리 들어와. 시트 상태부터 꼼꼼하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거리가 11만 킬로임에도 불구하고 시트 상태가 정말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4만 킬로, 5만 킬로대 시트 상태, 그런 실내 컨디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자, 이런 부분들 뒷좌석에 사람이 많이 타면 기스가 나기 마련이거든요. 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적으로 좀 준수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약간 뭐 미스트를 뿌린 느낌? 뭔가 조금 있긴 한데 약간 이게 옥의 티인 것 같아. 뭐 냄새가 나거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고요. 오염이라든가 이염도 딱히 없어요. 이 부분만 지금 광택제가 좀 진하게 묻은 느낌? 요거는 한번 제가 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만들어 놔야죠. 이 부분 빼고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실내가 유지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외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시운전한 것도 그다음에 실내 영상도 잘 보셨나요? 그럼 이제 대망의 외관을 조금 보여드려야 되는데, 정면 유리 깨짐 금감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본넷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양쪽 헤드라이트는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지거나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범퍼 상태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약간의 오게티가 여기 부분이 새끼 손톱 한 반 정도의 스톤 칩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티 안 나게 말끔하게 붓칠을 해놓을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거 이외로는 정면에서 보이는 하자는 옥의 티는 없다, 이렇게 보실 만큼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조수석도 한번 살펴보시죠. 여기서 잠깐, 조수석 휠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는 50%, 브레이크 패드는 60% 정도, 디스크 턱은 아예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도어 쪽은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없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 굉장히 좋네요. 조수석 뒤쪽 휠인데 마찬가지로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는 앞에 거보다 더 많이 남아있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도 한 60% 정도, 디스크 턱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네요. 바퀴 쪽 소모품 상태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살펴볼까요? 트렁크 부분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데 양쪽 테일 램프 대류등이라고 하죠. 습기 차거나 깨지거나 이런 부분들도 없습니다. 썬팅 상태도 양호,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까지도 깔끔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트렁크 상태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짐을 많이 적재하시는 분들은 보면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가 굉장히 손상되기 쉬운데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상판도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트렁크 하단에는 타이어 공기주입기, 그다음 삼각대, 먼지 털이기까지 깔끔하게 장착되어 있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집에 보관하셔도 되고요. 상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관할 수도 있고, 깊이감을 줘서 물건을 적재했을 때 조금 덜 움직이게 할 수도 있고요. 상판을 방금처럼 이렇게 높게 한다고 하면 폴딩했을 때 평탄화가 어느 정도 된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여기서 폴딩한 영상 잠깐 보고 오시죠. 자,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로 뒤쪽 휀다서부터 이어지는 도어, 앞 휀다, 문콕이라든가 외관적인 스크래치는 없다라고 보시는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아쉽지만 외관에서는 옥의 티는 저 앞 범퍼 부분에 새끼손톱 반만한 스톤 칩 하나, 그 다음에 천장에 약간 광택제가 뭉텅이 져 있는 그런 부분들을 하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개 티가 두 가지인데 차량을 구입하러 오시는 분들은 아마 그 부분을 보실 수 없을 겁니다. 제가 빠르게 작업을 해놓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소개시켜드린 차량 기아 셀토스 1.6 2륜 디젤의 등급은 트렌디 등급, 2021년형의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소유 관리 차량입니다. 내용도 너무나도 좋고 가격까지도 정말 저렴하게 판매할 거니까요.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윤정환이었습니다.